북한 인민군이 머문 삼 개월 에피소드 이. 하루는 마을 청년 십여 명과 함께 면사무소에 모여 서해안 해변으로 가게 되었다. 그곳에서 우리들은 해안선을 따라 북한 인민군이 전투에 사용할 벙커를 만드는 작업을 하게 되었다. 우리들은 인민군의 감시하에 쉬지 않고 벙커를 만들었다. 그날 점심과 저녁 식사는 인근 바닷가에서 혼자 생활하시는 할머니 한 분이 주먹밥과 깡다리 생선국을 끓여주셨는데 특히나 그때 먹은 깡다리 생선국의 맛을 잊지 못해 나중에 집에서 끓여 먹어보니 새삼 그 맛이 아니었다. 또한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고 기억에 남는 것은 우리를 감시하던 인민군이었는데 작업 지시와 감독을 맡은 인민군이 나이가 어린 병사로 메고 있는 총이 땅에 끌릴 정도로 작은 체구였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 나는 마음 깊은 곳에서 묘한 감정이 솟구쳤다. 전쟁이라는 참혹한 현실 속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나이에 짊어진 그 무게가 얼마나 무거울지 생각하니 너무도 서글퍼 가슴이 저려왔다.